처음에는 공포탄을 준비하라고도 하셨다고 하는데 맞습니까?
예.
그러자 작전과장이 K5에는 공포탄이 없습니다 라고 해서 그러면 실탄을 준비해라 이렇게 이야기가 되었다고 하는데 맞습니까?
예.
개인당 10발씩 가지고 가라 이렇게도 이야기하셨다는데 맞습니까?
예.
비상계엄 선포 당일인 12월 3일 오전 10시경 증인은 노상원으로부터 전화를 받은 적이 있으시지요?
예.
그때 노상원이 증인에게 뭐라고 했습니까?
금주 야간에 상황이 있을 수 있으니까 한 개 팀을 대기를 시켜라 이런 얘기를 들었습니다.
증인이 복장과 무장 상태에 관한 지시도 했었다고 하는데 기억나십니까?
뭐 단독군장, 그다음에 권총휴대 뭐 이렇게.
전투모의 전투조끼를 착용하고 권총을 휴대하라 이렇게 말씀하셨다고 하는데 맞습니까?
예.
처음에는 공포탄을 준비하라고도 하셨다고 하는데 맞습니까?
예.
그러자 작전과장이 K5에는 공포탄이 없습니다 라고 해서 그러면 실탄을 준비해라 이렇게 이야기가 되었다고 하는데 맞습니까?
예.
개인당 10발씩 가지고 가라 이렇게도 이야기하셨다는데 맞습니까?
예.
다시 노상원으로부터 전화를 받은 적 있으시지요?
예.
그때 노상원은 증인에게 뭐라고 했습니까?
그러니까 이번 주에 상황이 있을 수 있으니까 선발한 위원들을 소집을 좀 시켜서 며칠 대기할 수 있게 해라. 뭐 이런 얘기를 들었습니다.
노상원으로부터 10시에 전화 왔을 때는 선관위 청사로 갈 선발대 꿀이라는 것이었고 13시경 전화 왔을 때는 김모 정모대령을 통해 뽑아둔 요원 40명 소집하라는 지시 맞지요?
예.
13시경 노상원으로부터 전화를 받고 증인이 김모 정모대령에게 요원들 소집 지시를 하셨습니까?
정대령한테 전화했습니다.
뭐라고 하셨습니까?
선발한 위원들 저녁 때 밤에 소집을 시켜야 될 것 같다.
정모대령은 4월 10날 김용현 등 재판에 출석해서 증인으로부터 지시를 받기를 계획대로 선발해둔 요원들 소집해서 A여단에 집결시켜라. 며칠 정도 대기할 수 있으니 준비하게 해라. 이렇게 지시를 받았다고 증언했습니다. 맞습니까?
예.
또한 그때 증인이 오늘 임무가 있을 것이다. 구체적 임무는 내가 여단 가서 직접 설명하겠다. 이런 이야기도 하셨다고 하는데 맞습니까?
구체적 임무를 몰랐기 때문에 그거는 제가 그렇게 말한 기억은 없습니다. 2명을 보낼 것이다, 니네 부대로. 이런 얘기를 전화를 받은 적이 있습니다. 전화 받으면 부대 위치 좀 알려줘라. 이렇게.
네.